우리 아이들이 먹을 재료이기에 신선식품과 냉동식품을 담을 곳은 더 특별해야 합니다. 신선도의 기본을 고집하다 특허받은 분리형 종이 보냉 보온 박스로 팩앤테크의 마음까지 담았습니다. 스티로폼 제품보다 적재력이 우수하고 포장 및 택배 배송 시 매우 용이합니다. 또한 쉽게 파손되는 스티로폼 제품과 달리 분리형 종이 보냉 보온 박스는 내구성이 우수하여 장거리 배송도 안전하게! 버려지는 쓰레기는 바다로 땅으로 향하고 이곳에서 자란 식자재는 다시 우리 아이의 입으로 향합니다. 팩앤테크의 제품은 박스에서 분리만 하면 가정에서 새 것처럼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더 오랜 시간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연구 개발해온 결과 더욱 우수하게 내부 온도가 보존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 타사 제품과 비교해보아도 10에서 30% 정도 더 저렴한 가격, 품질이 보증된 국내 생산임에도 합리적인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분리형 종이 보냉 보온 박스를 만들기까지 신선식품을 식탁에 올리기 위하여 달려온 지난 시간들. 팩앤테크 분리형 종이 보냉 보온 박스는 오늘도 사람을 향하기에 믿을 수 있습니다. 분리형 종이 보냉 보온 박스.